변우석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변우석입니다. 네, 오늘 밤은 뮤직데이라는 이름처럼 음악으로 아티스트와 팬이 하나가 되는 특별한 자리죠. 올 한 해 무대 위에서 모든 열정을 쏟아낸 아티스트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무대를 매 순간 함께 지켜주신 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의 변우석을 알아봐 주시지만 저도 신인 시절 배우 오디션을 100번 넘게 보며 수없이 떨어졌었는데요. <laughs> 그때마다 조금만 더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버텼고 그 시간이 지금의 저를 단단하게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그때의 제 마음이 오늘 이 무대를 준비한 아티스트분들의 마음과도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매번 이전보다 더 좋은 무대를 위해 수백 번 넘는 연습을 거쳐 무대에 오르셨을 거고 그 진심과 노력이 팬들에게 전해져 오늘 이 자리가 함께 만들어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시상할 상은 바로 그 진심이 서로에게 다 만들어진 결과인데요. 팬분들의 손끝 하나하나로 결정된 뮤직데이 최고 인기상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광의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KGMA 뮤직데이 최고 인기상의 주인공은 스트레이키즈 축하드립니다.
전 세계 글로벌 팬들의 응원이 담긴 투표로 선정된 뮤직데이 최고 인기상. 그 영광의 주인공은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참나랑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래 술을 질러 와 슬라이드 반지 키스 뭐 말아낸 상마치 부케 바람에 두 손을 두개 반복하는 것들 세계 옆에 바닷속 쏟아부는 trumpet I feel like ooh, two, boom, boom, boom.
또 이렇게 <laughs> 또 이렇게 또 인기상을 이렇게 또 받게 되었는데요. <laughs> 이게 또 스테이가 이렇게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또 받게 된 상이잖아요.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 사랑에 힘입어서 더 노력하는 그리고 좋은 음악 들려드릴 수 있는 스트레이키즈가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다시 한번 이렇게 큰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스테이 바라보면서 앨범 준비하고 있고 또 다음 주에 저희가 또 컴백을 하는데 사실 올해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뭔가 그에 보답을 하고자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앨범을 하나 더 내게 됐는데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도 사랑받은 만큼 더 확실하게 보답하는 스트레이키즈가 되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해요, 스테이. 감사합니다.
스트레이키즈의 3관왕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최고 인기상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다음 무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름만으로도 누군가에게는 꿈이 되는 분들입니다. 이들이 걷는 길은 K-팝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고 있죠. 어떠한 수식어보다 그 이름 자체로 무대를 말하는 그룹 아이브의 무대입니다.
명실상부 대한민국 대표 대세 배우 변우석 씨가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변우석입니다. 팬 여러분들과 이 뜨거운 순간을 한 번 더 같이 있고 싶어서 한 번 더 올라왔습니다. 2025년 가요계는 전 세계 K-팝의 위상을 한층 더 높인 해였습니다. 덕분에 우리 일상은 그 어느 때보다 눈과 귀가 즐겁고 그 어느 때보다 풍족한 시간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게 가능할 수 있었던 건 수없이 많은 노력을 기울인 아티스트 분들 덕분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시상할 부분이 바로 그 노력과 열정이 만들어낸 결실을 거두는 상입니다. 올 한 해 노래로 대중의 사랑과 높은 음악적 평가를 받은 아티스트에게 주어지는 2025 그랜드송인데요. 지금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2025 Grand Song 수상자는 국내를 넘어 해외 무대에서도 뜨거운 떼창을 만들어내며 2025년 한 해를 자신들의 음악으로 완벽하게 채워넣은 분들이죠. 아이브 축하드립니다.
그랜드송의 주인공은 K-팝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새로운 흐름을 주도해 나가는 아이브입니다. 사전에 발표된 Best Global K-pop Star와 Best Music 10, ENA K-pop Artist, 2025 Grand Song까지 사관왕의 영예를 얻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Dive into IVE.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